네, 안녕하세요. 멀티파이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무조건 팔리는 상품 소싱하는 법이라는 주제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제목이 좀 다소 자극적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정말 자신이 있어서 이렇게 제목을 지었습니다. 제가 2년간 이 사입 제조 브랜드까지 다 해보니까 느낀 게 있다면, 월 막 억대로 팔리는 제품은 무조건 팔리게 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큰 시장에서 싸워야 되니까요. 하지만 내 목표가 월 매출 한 3천만 원 정도다, 혹은 그 이하다. 그러면 어떻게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이 무조건 팔리는 상품 소싱하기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까지 상품 재고 한 번도 없었고 가장 적게 팔린 게 컨테이너 3개였기 때문에 충분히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시장을 한번 찜했다고 해볼게요. 내가 이것저것 데이터 분석을 다 해보니까 이 양배추 시장이라는 시장이 꽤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좀 팔아보려고 하는데, 그럼 가장 먼저 뭘 해야 될까요? 1688 들어가서 채칼 검색해보기? 아닙니다. 그러니까 재고가 남고 이상한 제품을 가져오시는 거예요. 내가 어떤 시장에 들어가기로 마음을 먹었다면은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건 바로 이 품목조사입니다. 일단 양배추 채칼을 내가 한번 팔아보기로 마음을 먹었으면요, 양배추 채칼 전문가가 먼저 되셔야 돼요. 어떤 채칼이 양배추 썰기에 좋은지, 양배추 채칼을 쓰는 사람들이 대부분 어디에 있는지 이걸 알지 못하면 절대로 좋은 양배추 채칼을 가져올 수도 없고 있다 하더라도 알아볼 수도 없습니다. 저희는 이제 보통 이렇게 상품 분석 노트 파일을 만들어서 제품을 분석하고 관리하는 편인데요. 누구는 솔직히 아, 뭐 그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솔직히 이거 하는데 꼬박 하루 이틀이면 끝납니다. 그리고 이 하루 이틀을 쏟으면요, 여러분들이 절대 이상한 제품, 안 팔리는 제품을 가져올 수가 없어요. 이거를 다 끝내놓고 나서 막상 1688에 갔더니 내가 마음에 드는 제품이 없을 수는 있지만, 만약 찾기만 하면은 그대로 월순수익 300만원, 500만원, 1000만원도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여러분과 이 양배추 채칼이라는 제품을 가지고 이 분석 노트를 한번 채워보려고 해요. 물론 저도 솔직히 지금 유튜브 때문에 하는 거라서 저도 양배추 채칼 팔아본 적 없고 여러분들이랑 지금 같은 마음으로 지금 처음 이걸 채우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해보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엑셀을 열어서 이 양배추 채칼이라는 상품을 가지고 저희가 분석 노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생각하는 이 소싱 조건 기준이 있는데요. 저희가 보면은 6개월 매출액부터 인증, 시즌성 이런 것들을 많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런 기준에 얼마나 부합하는지를 먼저 하나 체크를 해볼게요. 우선 양배추 채칼이란 시장에서 보시면 6개월 매출액이 한 6억 4천만 원 정도 되죠.
근데 뭐 명목상으로는 그래요. 명목상으로는. 그리고 인증 제품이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 전화하시면 알 수 있긴 한데 인증나라에 연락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미리 알고 있으니까 실제로 음식물이 닿는 거기 때문에 식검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시즌성 제품이냐, 이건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이 양배추 채칼에 1년 동안의 검색량 변화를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물론 당연히 왔다 갔다 하지만 가장 낮을 때가 뭐 2200, 뭐 높을 때가 뭐 5000, 이 정도면은 시즌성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시즌성은 아닌 걸로 볼게요. 부피가 크냐, 채칼이니까 작겠죠. only 단가 경쟁 시장이냐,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 진짜 싸야만 팔리냐 이런 제품이라는 건데, 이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쳐보시면 돼요. 그랬을 때 보시면 13,000원짜리 있고 7,600원짜리 있고 19,000원짜리도 있고, 이건 좀 약간 살짝 기계 같은 거네요. 25,000원짜리 있고, 보시면 전반적으로 한 7,000원에서 19,000원 사이인 것 같은데 그럼 5,000원짜리도 있죠. 그러면 only 단가 경쟁 시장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단가 경쟁 시장은 고무장갑처럼 뭐 비싸면은 뭐 3,000원, 뭐 싸면은 2,800원 약간 이런 느낌을 말하는 거여서 단가 경쟁 시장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쿠팡 평균 단가로 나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서 대략적으로 좀 보시면서 가장 싼 것들이 얼마부터 시작하는지 보시면은 이게 저가, 중가, 고가를 좀 같이 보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어떤 제품이든 라인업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를 들어 양배추 채칼에서도 이런 저가 라인업이 있고, 보시면은 좀 좋은 것들은 고가 라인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봤을 때 뭐 저가 기준으로는 뭐 3,000에서 한 5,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시면 밑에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평균으로 제가 쭉 훑어보니까 평균은 한 7,000에서 12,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균 7,000에서 12,000원 정도 되고, 그리고 고가 라인으로 가면 얼마짜리 있을까요? 그러니까 전동은 뺄게요. 저 전동은 안 할 거여서. 그러면은 보시면 비싼 게 최대 20,000원 정도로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럼 나는 얼마의 단가의 시장에 들어갈 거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제품을 보면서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 기준으로 본다고 보면은 저는 일단 무조건 무조건 고가 라인으로 갈 것 같아요. 왜냐면 이유를 말씀드리면은 저번 2강에서 봤을 때 지금 이 양배추 채칼이라는 시장이 정확히 이 양배추 채칼을 전문으로 해서 만든 제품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냥 일반 채칼인데 양배추라는 키워드를 껴넣어서 판 것뿐이지 진짜 어떤 양배추를 썰기에 최적화된 제품들이 많이 없단 말이죠. 그러면 내가 그 포인트를 가지고 지금 양배추 채칼 시장에 들어가는 거라면 오히려 비싸게 팔아야 됩니다. 왜냐면 난 양배추 전문 식칼이니까. 그럼 사람들이 2만 원이어도 사요. 진짜 의심 안 하셔도 됩니다. 사요, 진짜로. 그래서 저는 저라면 2만 원 단가 보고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매 단가는 아마 저는 한 좀 마진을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사실상 뭐 5,000원 정도로 아마 가지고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싱 OX 조건을 대충 이렇게 봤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제부터 좀 본격적으로 좀 조사를 해보려고 해요. 이 양배추 채칼이 시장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 양배추 채칼이 저희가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봐야 되는지 저희가 조건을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예를 들어 아까 보셨다시피 가격의 스펙트럼이 넓은가, 사실 이 정도면은 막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저희가 봤던 다른 것들에 비하면 다른 것들은 뭐 싼 거는 10,000원, 비싼 건 100,000원 이런 곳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세모 정도인 것 같아요. 스펙트럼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소비자의 불편함이 많은가, 이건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리뷰를 보셔야 돼요. 리뷰를 보셔야 되는데 조금 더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이 있긴 해요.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그 네이버에서 양배추 채칼이라고 쳤을 때 제품들의 평균 평점을 보시면 됩니다. 이게 불편함이 많은 제품이면은 그 4.8 밑으로 많이 보통 되어 있고, 소비자들이 그냥저냥 쓰는 제품이면은 보통 4.9, 4.8로 도배가 돼 있어요. 4.7도 잘 안 내려갑니다. 그래서 지금 볼게요. 79, 74, 81, 74, 44, 77, 8, 66, 85. 이 정도면 꽤 괜찮은 편이긴 해요. 소비자들이 불편하면 아예 못 느끼는 수준은 절대 아니거든요. 왜냐면 보시면 뭐 7짜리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밑에 보시면 67도 있고 75도 있고 58도 있고, 심지어 양배추를 전문으로 하는 것들 중에서는 높은 게 많이 없는 거 보니까 이 정도면은 꽤 있는 편이에요. 평균 평점 4.6에서 4.7 사이로 형성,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소비자 불편함이 없는 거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그냥 한꺼번에 보시면 뭐 4.96, 92, 87, 82, 83, 7을 이러죠. 그래서 저는 보통 대부분의 제품이 4.8 위로 가 있으면은 소비자의 불만이 거의 없다고 보는 편이에요. 근데 뭐 4.5부터 4.6, 4.7이 많이 보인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소비자의 불편함이 있다고 생각하고 충분히 들어갈 만한 시장이라고 오히려 반대로 생각을 합니다. 명확한 키워드가 있는가? 있죠. 양배추 채칼 검색량 12,000. 메인 키워드의 대다수인가? 이거는 어떤 걸 말하는 거냐면, 그러니까 내가 그 키워드에서 잘 팔았을 때 1위를 갈 수 있냐 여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뭐 커피 그라인더라고 치면은 보시면 이게 커피 그라인더의 1페이지 화면이에요. 근데 보시면 전동이 있고 수동이 있어요. 수동이죠. 수동이죠. 근데 얘도 전동이죠. 근데 만약에 내가 뭐 전동을 가져오려고 해요. 근데 이 커피 그라인더라고 쳤을 때 그 키워드의 대부분이 수동으로 돼 있다. 그럼 난 전동으로 아무리 잘 팔아도 그 커피 그라인더라는 그 키워드에서는 높이 못 올라가겠죠. 왜냐면 그 대부분이 수동이니까. 근데 양배추 채칼은 그런 건 아니죠, 지금.
브랜드성이 강한가? 조심해서 보셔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브랜드성이 강하다는 건 뭔 뜻이냐면 브랜드가 아니면 안 팔리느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1페이지에 대부분 있는 제품들이 대부분 브랜드를 가지고 있고 소비자들이 실제로 구매할 때 그 브랜드가 영향을 미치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게 텀블러예요. 텀블러 보시면은 스탠리 바로 나오죠. 스탠리 나오고, 얘는 그나마 좀 물론 브랜드긴 하지만 저희가 말하는 그런 브랜드는 아니죠. 스탠리 또 나오고, 스탠리, 뭐 오덴세, 레고트 나오고, 밑에 보시면 막 스타벅스 나오고 난리도 아닐 거예요. 스벅 나오죠. 로티 나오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텀블러라는 시장은 브랜드가 아니면 더 좋은 텀블러를 가져온다고 한들 여러분들이 팔기 굉장히 어려운 제품입니다. 근데 아까 저희 양배추 채칼을 보시면 이게 브랜드성이 약간 있다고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보시면 이 일본 시모무라라는 이 브랜드 제품이 지금 리뷰가 1.4만 개예요. 2015년부터 지금 팔고 있죠. 이게 지금 굉장히 유명한 양배추 채칼인 것 같은데 브랜드성이 강한 정도는 아니에요, 이게. 왜냐면 지금 이 일본 시마무라 양배추 채칼이 지금 잘 팔리는 거는 아직 국내에서 양배추 채칼로 해서 전문적으로 나온 좋은 제품이 저는 거의 없어서라고 보거든요. 왜냐면 브랜드의 영향이 있다는 거는 이 1페이지 전체가 다양한 브랜드들이 나오면서 그 다양한 브랜드들로 수요가 쪼개져 있어야 되는데, 이건 진짜 말 그대로 이 제품이 좋아서 그런 거고 다른 제품들이 별로 안 좋아서 그냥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브랜드성이 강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시모무라가 큰 매출액을 차지하지만 다른 브랜드는 힘 못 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히려 저희도 라꾸라꾸가 지배하는 접이식 침대 시장 들어가서 매출 한 달에 3천 넘게 냈었거든요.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브랜드여야만 팔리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는 전문성이 필요한가? 아니죠. 여기서 말하는 전문성은 뭐냐면 내가 그 제품의 소비자보다 많이 모르고 있는 경우를 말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낚시용품 이런 거 있죠. 낚시를 안 하면 몰라요, 그 제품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양배추 채칼은 일반인이나 저나 지식 수준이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양배추 채칼을 하루 이틀만 좀 써보고 공부해도 어지간한 사람들보다는 전문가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낚시용품이든 스포츠용품이든 이런 거는 내가 하루 이틀 공부한다고 그 소비자들의 지식을 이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전문성이라는 거는 일반 소비자보다 내가 지식이 딸리냐 아니면 비슷하냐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성 제품은 아니죠. 유행성 제품인가? 이거는 뭐냐면 일시적으로 키워드가 확 뜨는 걸 말해요. 지금 보시면 이 양배추 채칼은 1년 동안 지금 검색량이 이렇게 비슷하잖아요. 크게 변동량 없이. 근데 유행성 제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나무 행주라고 최근에 좀 밈이 된 게 있는데 지금 <laughs> 보시면 검색량이 불과 2025년 5월만 해도 180이었다가 지금 2만입니다. 그리고 뚝 떨어지죠, 다시. 이제 이런 걸 유행성 제품이라 하거든요. 이것도 당연히 아니죠. 국산이 대다수인가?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 어떤 키워드 시장에서 1페이지가 국산이 많다는 거는 실제로 그 제품을 소비하는 소비자들이 원산지를 따진다는 소리예요. 괜히 그 제품들이 1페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1688로 사입한다는 가정하에는 국산으로 1페이지가 도배돼 있으면 조금 여러분들이 경계하셔야 됩니다. 충분히. 얘는 국산은 아니고 일본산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볼게요. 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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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이 네 개가 그냥 다 한 브랜드 지금 다 먹고 있네요. 지금 보면은. 오히려 이런 데가 뚫고 들어갈 만합니다. 보시면은 아마 대부분 중국산일 것 같긴 한데 중국이죠. 아마 다 대부분 일제 아니면 중국일 것 같아요. 국산은 거의 없을 것 같고 그나마 이렇게 한두 개씩 이렇게 있긴 하네요. 물론 이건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유튜브니까 그런 거고 실제로는 그래도 top 10 정도 하나하나 들어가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중국산 아니면 일본산 인데 사실 일본산도 시모무라 빼곤 잘 안 보이네요. SKU가 많은 제품인가? SKU가 뭐냐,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 초보분들은 많은 옵션 제품을 가져오기가 되게 어려워요. 근데 만약에 어떤 A라는 제품이 옵션이 많아야만 팔 수 있는 제품이라고 쳐볼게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슬리퍼 사이즈 다 가지고 있어야 되죠. 낚싯줄 사이즈 다 가지고 있어야 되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가져오는 게 아니면 안 가져오시는 게 낫습니다. 왜냐면 그런 제품들은 일부 SKU만 가지고 있어서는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조사한 시장이 옵션이나 색깔 같은 게 많이 구비되어 있어야만 경쟁력이 있는 제품이라면은 그 제품은 초보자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 가져올 게 아니라면. 근데 채칼은 그런 거는 아니죠. 단일 상품이죠, 거의. 이렇게 1차 품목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지금까지 소싱하면서 세운 기준이고, 물론 완벽하게 맞는 제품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이 전체를 따지는 거예요. 전체를 봤을 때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내가 들어갈 만한 시장인가, 그리고 이걸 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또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아, 내가 보니까 가격 스펙트럼이 생각보다 넓진 않네. 싸야 4,000원, 비싸야 2만원이구나. 그러면은 나는 2만원짜리 가져와야겠다. 불편함이 뭐 아예 없진 않지만 꽤 있는 편이다. 보시면은 뭐 시모무라 제품만 좀 높은 편인데 얘도 심지어 4.8이 안 되고, 아, 그러면은 내가 좋은 거 가져와서 4.9를 찍으면 지금 이 양배추 채칼의 1페이지에서 4.9가 거의 안 보인다. 보시면 4.9가 하나도 없죠, 거의. 아, 그러면 내가 진짜 잘 만들어서 하나 만들면 1페이지 안에서 금방 올라올 수 있겠다. 이거 꽤 할만하다. 느낌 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키워드 있고 브랜드 크게 안 타고, 브랜드 뭐 전문성도 필요 없고 유행성도 아니고 국산 대다수도 아니고 SKU도 많이 없는 거 보니까 종합적으로 봤을 때 내가 들어갈 만하네 를 보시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꼼꼼히 해야 될 1차 품목 조사입니다. 저는 이렇게 해요.
근데 뭐 어때요? 저도 지금 양배추 채칼 한 번도 써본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거 촬영하면서 하는데도 지금 걸린 시간이 지금 거의 한 20분 됐나요? 20분 만에 지금 다 한 것 같죠? 근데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만 투자하면 되는데 이 조금을 투자 못해서 이제 이것저것 가져오다가 한 개 남긴다는 그게 저는 조금 비효율적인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앞에서 조금만 하루 정도만 투자하면은 이 제품 양배추 채칼이라는 시장 안에서 어떤 제품이 좋은 거고 아닌 건지 다 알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두 번째로는 뭘 하셔야 되냐면, 두 번째로는요, 이 리뷰를 여러분들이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앞에는 정말 조건으로 OX로 봤지만 여기서 비로소 여러분들이 진짜로 이 양배추 채칼이라는 시장이 어떻고 양배추 채칼을 누가 쓰고 어떤 기능이 필요하고 어떤 기능을 없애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 과정은 좀 오래 걸립니다. 이건 좀 하루 정도 쓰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유튜브를 찍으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좀 러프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보시면 일단 장점 리뷰랑 단점 리뷰를 먼저 수집을 하셔야 되는데, 이건 말 그대로 저는 보통 가장 잘 팔리는 것도 일단 봅니다. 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잘 팔리는 이유가. 그래서 일단은 상패 같은 거 쭉 보는 거예요. 이 제품이 뭐길래 이렇게 잘 팔릴까. 보시면 두께 조절 기능이 일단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 나는 그냥 양배추 채칼이 그냥 뭐 날카로우면 되는 줄 알았는데 두께 조절 같은 게 이미 기능으로 나와 있구나. 그럼 나는 두께 조절 정도는 무조건 기능을 가지고 가야겠다. 이런 느낌 여러분들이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보면서 아, 이게 손 다침 여부 이런 게 있는 거 보니까 실제로 사람들이 양배추 썰다가 손이 많이 다치는구나. 그러면은 손 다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안정성도 이 제품의 중요 요인일 수도 있겠네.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상패를 보면서 하나씩 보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 제품도 상패 진짜 소위 말해서 되게 못 만들었는데 지금 이만큼 많이 파는 거잖아요. 시장이 좋은 거예요. 이거는 정말 이 양배추 채칼이라는 검색량도 많고 수요도 많은데 제대로 된 제품 하나 제대로 없는 이 안을 잘 뚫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잘 팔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리뷰를 바로 봅니다. 뭐부터 보냐? 저는 무조건 1점부터 봅니다. 왜냐? 1점 리뷰는 거짓말을 안 해요. 5점 리뷰는 거짓말을 할 수도 있지만 보통은 단점 리뷰를 보면은 그 제품의 특성이 바로 보입니다. 볼게요. <laughs> 이런 거. 날카롭다. 얇게 썰리는 크고 무겁다. 사실 이건 진짜 여러분들 하루 정도 봐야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할게요. 아, 손이 베었다. 아, 썰리는 모양을 사람들이 좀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여러분들이 못해도 100개 이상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여러분이 양배추 채칼에 대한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손 갈린다. 일단 전 바로 느껴졌어요. 단점 리뷰. 손 베인다. 제일 크네요. 녹슨다란 말도 있고. 그러니까 좀 아무거나 적지는 마시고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를 좀 보시면서 적으시면 좋아요. 위험하다. 일단 제일 많이 나오네요, 이런 것들이. 아, 다 이 말이네요. 두께 조절이 안 된다, 생각보다. 두껍게 썰어지죠. 사람들이 얇게 썰어지는 걸 원하나 보네요, 오히려. 일단 후딱후딱 할게요, 여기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보시면서 이 제품에 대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사실 5점 리뷰는 대부분 평범해요. 그냥 아 좋아요, 아 배송 빨랐어요, 이런 리뷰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단점 리뷰를 좀 위주로 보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크단 말 좀 반복되거든요. 뭐 너무 크다, 이거는 시모무라 제품, 이렇게 기준도 같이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고정이 안 된다, 이런 내용도 있네요. 베인단 말 계속 나오네요. 보시면 계속 두껍게 썰린다는 말이 계속 나오네요. 보면 또 나오네요. 그러니까 대충 보면 아는 거예요. 양배추를 사람들이 뭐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는데 전반적으로 되게 얇게 썰어지는 거를 원하는구나. 근데 그걸 원하지 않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두께 조절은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다. 근데 두께 조절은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얇게 썰리는 두께가 적어도 시모무라보다는 얇아야 되겠구나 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옆에 제품 같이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면 이제 어떤 제품 기준으로 얇게 안 썰린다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또 나오네요. 여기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고 장점도 한번 볼게요. 이제 어떤 것들을 사람들이 좋은 걸로 보는지. 장점에서는 이 제품만이 가지고 있는 소급 포인트를 장점을 좀 빼내면 좋습니다. 두께 조절 가능, 잘 썰린다가 결국 제일 중요하긴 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장점, 단점 리뷰를 다 하나씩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진짜 제대로 하시면은 여기도 한 10개는 나와야 되고 단점 리뷰는 10개 혹은 그 이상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하나 분석하다 보면은 자동으로 그냥 그 제품 공부가 됩니다. 그냥 리뷰를 읽고 있는 것만으로도 아, 사람들이 이런 걸 원하고 이런 거를 싫어하는구나 라는 게 파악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단점 리뷰들을 조사하셨으면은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 양배추 채칼이라는 시장 안에서 가장 반복적으로 나오는 사람들의 어떤 장점, 단점이 뭐냐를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파악해가지고 고객 니즈 파악 쪽에 넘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양배추 채칼 치면은 뭐 두께 조절 무조건 돼야 됨, 혹은 한 번에 잘 썰려야 함, 손이 베이면 안 됨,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공부해서 얻은 장점과 단점을 바탕으로 가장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 그리고 내가 이것저것 봤더니 이 기능만큼 무조건 있어야 된다, 이거 없으면 안 팔린다 라는 거를 우선순위를 정해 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거 여기 다 적어 놓으셔봤자 이거 다 만족하는 제품 제조가 아니면 솔직히 없습니다. 잘 보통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1688에서 가져올 거기 때문에 분명히 부분적으로 만족을 할 거거든요. 근데 절대로 양보하면 안 되는 것들을 우선순위로 여기에 모아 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사이즈 같은 것도 좀 다 디테일하게 적어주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 아까 보시면 무겁다는 말 많았잖아요. 이거 시모무라 볼 때. 그러면은 그 무거운 게 어느 정도였는지, 예를 들어 뭐 그게 1kg 쳤을 때 1kg면은 무겁다고 느낌, 뭐 이런 거라던가, 이런 내용들을 제품별로 다 뭐 소재는 뭐 플라스틱이 대부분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양부 체크를 지금 안 해봤기 때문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거를 조사하시다 보면 알게 되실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일식집 가정집, 뭐 돈가스, 샐러드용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나오실 겁니다. 이게 다 어디서 나오냐면 당연히 리뷰 보시면 다 나옵니다. 그냥 쭉 읽으시면은 여러분들이 노력하지 않아도 여기가 그냥 자동으로 차요. 이거를 채우면서 리뷰 보면서 뭐 더블 모니터 써가지고 같이 보시면은 정말 짧으면 3, 4시간 정도면 여러분들이 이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것까지 했다, 그 다음엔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써봐야 됩니다. 아까 보시면 그 시모무라 제품 그 말이 있었잖아요. 뭐 두껍게 썰려요, 얇게 안 썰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진짜 양배추 사가지고 시모무라 칼로 갈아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께 보셔야 됩니다. 저랑 볼 거예요. 썰어 본 다음에 평균 두께를 제가 마이크로미터로 재가지고 가지고 갈 겁니다. 그 정도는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아, 이 정도면은 사람들이 아, 두껍다고 징징거리는구나. <laughs> 소위 말해서 아, 이 정도면은 사람들이 돈가스 샐러드로 쓸 때 두껍다고 느끼는구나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리뷰만 봐서는 절대 몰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무게길래 무겁다고 하는 걸까? 그러니까 시모무라와 달리 이 제품은 뭐 유난히 잘 썰린다고 하는데 이 제품만큼은 잘 안 썰려라는 리뷰가 없네. 어느 정도로 잘 썰리게 이렇게 칭찬이 많은 걸까? 그럼 사서 또 갈아 보시는 거예요. 계속 갈아 보시면서 아, 이 제품은 아, 확실히 뻑뻑하네. 아, 이 제품은 확실히 잘 썰리네. 이거를 여러분들이 다 느껴보셔야 됩니다. 근데요, 이 비용을 절대 아까워하시면 안 됩니다. 이 귀찮은 거 안 하려고, 샘플비 아까워서 5만원, 10만원 아끼려고 정말 하루 이틀이면은 전부 다 할 수 있는 이 과정을 패스하려고 5개, 10개 제품을 사입해서 한두 개를 남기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시간으로만 비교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비용 다 무시하고 정말 시간으로만 봤을 때 이렇게 보시면은 품목 조사 1차로 하고 리뷰 조사 2차로 하고 샘플 조사 3차까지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품을 3개, 4개 가져오고 싶은 생각도 없어져요. 오히려 없어서 불만이 나옵니다. 아, 어떤 제품을 가져야 될지 감 다 잡혔는데 1688에 잘 안 보인다. 아, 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제품 살짝 뭔가 부족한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들지, 여러분들이 뭔가 어떤 제품을 이렇게 고민하는 시간은 거의 없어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절대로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오히려 이런 거를 다 패스하고 나는 모르겠고 그냥 10개 가져와서 잘 팔리는 거 남기고 9개 버릴 거야. 그러면 그 9개에 들어가는 소싱 시간, 그 9개를 상세 페이지 만드는 데 들어간 시간, 뭐 그 9개에 대한 어떤 내 기회 비용, 그 9개에서 문제 생겨서 물류가 오류난다던가 로켓 입고하는데 문제 생긴다던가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모든 9개의 시간의 합이 지금 이 1차, 2차, 3차 품목 조사 시간보다 훨씬 깁니다. 근데 문제가 뭐예요? 비용이 더 든다는 거죠. 왜냐면 9개 상품이 안 됐으면은 걔네들의 재고 비용도 있을 거 아니에요. 상세 페이지 제작 비용도 있었을 거고. 그래서 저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그리고 정말로 잘 팔리는 상품을 찾고 나만의 상품을 만드는 실력을 쌓기 위해서라도 이 과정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 셀러에게는. 여러분들 막 대기업처럼 막 100개 가져와서 팔고 팔리는 거 남길 수 없잖아요, 저희가. 그러면은 개인 셀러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궁극적으로 뭐냐, 누군가 와가지고 좋은 양배추 채칼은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나만의 소구 포인트가 확실히 나와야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알아보니까 일단 양배추 채칼은요, 무조건 두께 조절 있어야 되고요. 가장 얇은 모드로 썰었을 때 그 길이가 2mm 이하여야 돼요. 그리고 그 칼날 방향이 어떻게 돼 있어가지고 어떤 식으로 썰더라도 손이 베일 일이 없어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주르르륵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그런 제품이 1688이든 중국 현지 소싱이든 있을지 없을지는 그냥 운입니다. 물론 돈이 만들면 직접 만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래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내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좋은 양배추 채칼이 그림으로 그려지고 있는데 그게 우연히 또 1688 같은 데 있고, 또 우연히 내가 발견했고, 또 우연히 그게 아직 국내 시장에 안 팔려 있다. 그러면 진짜 최상이죠. 그럼 바로 상표 만들어서 상표권 내고 디자인권 내고 상세 페이지에 이제 그 내용 소개해가지고 영상 쫙 뿌린 다음에 네이버 쿠팡 들어가면은 세 달 안에 월매출 500, 1000 찍을 겁니다. 바로. 그래서 소싱 1688에 대한 현지 소싱으로 넘어가면은 운의 영역이 같이 작용을 해요. 왜냐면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내가 적어도 100% 내 힘만으로 이뤄낼 수 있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적어도 어떤 상품을 가져와야 될지에 대한 기준은 명확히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중국에서 양배추 채칼로 쓸 수 있을 만한 거를 한 5개에서 10개 정도 샘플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 써보시는 거예요. 내가 세운 기준에 부합하는 게 뭔지. 얘는 이게 별로야. 얘는 너무 두껍게 썰려. 얘는 두께 조절 된다는데 이거 3단 조절해봐 솔직히 제대로 되지도 않네. 그러니까 쳐내면서 이거 하나는 그래도 좀 괜찮다. 얘 두께 조절 되고 잘 썰리고 이것저것 다 괜찮네. 좋아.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 심호물한테 안 질 것 같아. 혹은 엇비슷해. 그러면 일단 이걸로 런칭하자. 그 다음에 잘 팔리면은 그때 개선하자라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제품을 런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한국에 갖다 팔면 돼요. 진짜로. 그럼 무조건 팔립니다. 그래서 저는 셀링은 노력으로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월 막 2억, 3억 가는 거는 솔직히 재능도 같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순수익 기준으로 1,000만 원 언더는 거의 대부분 노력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얼마나 더 찾아다니느냐, 얼마나 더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느냐, 거기에 운이 좋으면 좀 더 빨리 가는 것 뿐이지 진짜 열심히 하면은 1년 안에는 다 갑니다. 솔직히 순수익 1,000만 원까지는 진짜 믿으셔도 돼요. 그럼 다음 챕터에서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양배추 채칼의 소구 포인트를 딱 집었을 때 이거를 중국에서 어떻게 수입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따라하세요 시리즈는 다음 4강에서 이어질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